자, 이번 곡은 무시로, 나훈아 선생님의 무시로, 엘프 번호 칠백십구 번입니다.
네.
네, E 마이너 키고 샵 하나, 샵 하나.
네. 네. 샵 하나. 원키가 샵 하나입니다.
네, 샵 하나로 가볼게요.
네네.
자, 처음에 자, 솔라시, 자, 요거를 스타카토로 전주인데 스타카토로 가볼게요.
네. 네네. 네네. 네.
자, 그런데 스타카토가 솔라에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시 bending에, 그 다음에 미에도, 네, 미에도, 네, 네.
Bending 해주시고, 솔파미. 여기에도 아주 짧게. 맞아요. 따다 따 하고 당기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스타카토로 미또 이렇게 가볼게요.
네. 네.
이렇게 했고요.
여기도 스타카토 잡아주시고,
네, 자, 도라, 도라.
도라 bending. 네.
똑같아요. 다음 거.
네.
이렇게 가볼게요.
네.
미에서 꾸밈, 어, 이제 꾸밈을 넣었어요.
네네.
근데 뭐 한 솔파미 해도 되고, 솔파, 예, 솔파미 해도 되고, 뭐 라 솔파미 해도 되고, 이렇게 갔는데, 자, 자, 미에서, 미에서 이제, 어, 라 솔파미, 뭐 솔파미, 뭐 이렇게, 예, 스케일로 내려오면 됩니다.
솔파미, 솔파샵미. 네. 네. 미에서. 네. 네. 라에서 살짝 내려주셨네요.
라, 라에서 down bending. 자, 요 라에서 down bending 넣고, 자, 여기서도 솔라시 비브라토 넣고 마지막에 살짝 버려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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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솔라시 라, 여기서 down bending 파, 파바.
네.
자, 여기까지인데, 전주가 여기까지인데, 이거는 이 곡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전주가 색소폰 솔로예요.
네. 아, 네네.
네, 색소폰 곡이고, 어, 아마 엘프를 켜보시면 색소폰 소리가 나올 거예요.
나올 거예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시고,
네. 만약 이게 없이 연주하시려면, 어, 왼쪽에서부터 네 번째 보이는 아르페지오 솔로를 밑으로 영으로 줄이시면, 네네.
아, 엘프, 엘프 기계에서, 어, 네 번째 볼륨, 네 번째 볼륨을 줄이시고 연주를 하시면 돼요.
네네네. 네네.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같이 여기서도 나오고 같이 불면은 뭐 섞이니까 예쁘지가 않죠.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엘프에서 지우고, 자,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나오는데, 노래인데 이게 전주하고 약간 비슷해요.
네네. 네. 네. 거의 비슷합니다.
예, 비슷해요. 그래서 뭐 그냥 여기서 테누토로 두두두 두두두 뚜루루루 이렇게 연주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전주같이 빠빠빠바바.
네. 네네. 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 그냥 전주랑 비슷하게 하는 것도, 예, 빠빠빠바바 여기서 좀 down bending
네. 아. 네네. 오, 좋습니다. 어.
이거죠. 자, 이제 제가 여기서는 처음에 빠빠빠 빠빠빠바바 빠라리리, 자, 빠빠바빠바 여기서 똑같아요.
네. 네네. 네. 네. 네.
빠빠바빠바 빠비비 여기서 비브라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제가 테누토로 갔어요.
비브라토. 네.
그 대신 요, 요것도 스케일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아. 스케 내려가시고.
시라솔 시라솔 라시 시 시 솔 파미 시 이렇게.
솔, 라, 시, 시. 네.
자, 여기 다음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여기 뒤에만 이렇게 잡았어요.
두, 지.
따라 따라리 따라리. 여기서 잘못하면 따라리 이렇게 나오는데 따라, 여기 음을 좀 길게 불어야 돼요.
네. 따라. 길게. 네.
빠라리. 자, 다음 거 갑니다.
네.
자, 여기서 빠빠바 이게 오케이, 여기까지.
네.
자, 여기는 이제 높은 음이라 이제 좀 칼톤을 섞어서, 자, 여기서 bending을 넣으셨어요.
네. 네.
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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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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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네.
여기서도 이제, 근데 전체적으로 좀 부드럽게 불었어요.
잡아주. 네.
부드럽게. 그죠? 자, 여기서도, 예. 여기서 bending, 레레레레, 라시, 이렇게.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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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네.
여기서 또 bending, bending 많아요.
네.
여기서. 자, 이렇게, 여기서 bending.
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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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시, 라, 솔.
레레레레, 시. 그죠? 예. 음. 어?
네.
이렇게.
네.
여기서도 좀, 어, 자, 여기서, 여기서도 버렸어요.
네. 네네.
Down bending. 여기서 bending. 랄라라라노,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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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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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파.
시, 시, 라, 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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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칼톤하고 많이 섞어서, 칼톤하고 섞어서,
네. 무시로. 네네.
자, 레미파솔.
네.
자, 입에 입 bending하고 스케일하고 같이 bending을 같이 줬어요.
네네네.
칼톤도 넣고. 오케이. 자, 여기. 자, 여기다. 아, 여기서 빠빠빠 두 번 할게요.
아, 빡빡.
그래서 여기서 빠빠 여기, 예, 여기서 섹션 맞춰서.
아. 이렇게요. 네.
자, 빠빠빠바바 이렇게 가볼게요.
아. 네.
자, 빠빠빠바. 오케이, 요거죠.
네.
자, 또 벌써 간주가 나왔어요.
네네.
음, 똑같습니다. 전주랑. 자, 한번 불어볼까요? 빠빠빠빠. 자, 빠빠바바바빠. 네, 빠빠빠. 자, 또로로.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절도 똑같나요? 이거는 뭐 전주, 뭐 일 절, 간주, 이 절 거의 다 똑같네요.
이 절도 똑같습니다. 간주. 네. 거의 다 똑같습니다. 요 포인트만 잘 잡으시면, 어, 노래 끝까지.
예, 예, 비슷하네요. 자, 네.
네.
자, 그러면 여기 후주 한번 불어볼게요.
연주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자, 여기서 도 bending 많이 넣을게요.
네.
와, 여기 음이 이쁘네요.
네. 네.
여기. 네.
아, 네. 아마 식스음으로 끝난 것 같아요.
네, 이게 약간 뭐 애드립 비슷하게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네네, 그쵸?
여기 마지막 음을.
네네, 맞아요, 맞아요.
자, 후주 한번 다시 볼까요?
네.
네, 여기서 도, 도, 그래서 천사.
네.
네, 여기서는 아마 박자가 없을 거예요.
네네네.
정확하게.
네.
약간 애드립이니까 이런 거 같은 거는 어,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어, 이렇게 샵 하나 있는 키에서, 예, E 마이너, 여기 샵 하나 있는 키에서 E 마이너 키에서 마지막 엔딩을 이렇게 애드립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네. 네네. E 마이너. 네네. 네. 네. 네.
예, 이런 거는 외워놓으시면 좋습니다.
외워놓으시면 좋습니다.
네.
선생님, 후주만 한번 맞춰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후주만 한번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네. 네, 후주만 해볼게요. 네.
네.
자, 요렇게 갔는데요. 음, 뭐 이거는 너무 간단하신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건데 같은 멜로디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조금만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참 좋은 연주가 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자, 자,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